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출 사건 때문에 신규 creature가 미리 공개가 됐습니다. 먼저 epic creature 진화 추가를 보시면 정령왕을 진에픽처럼 진정령왕으로 진화를 시킬 수가 있고, 그 재료로는 같은 정령왕 creature나 unique 진화형 creature를 필요로 한다고 쓰여져 있습니다. 또한 더욱더 강한 능력치와 고유 스킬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. 현재 정령왕의 고유 스킬은 최대로 진화를 시키게 되면 공격 시 십오 퍼센트 추뎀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얼마나 더 세진다는 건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. 다음은 신규 creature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배의 로터스와 정신의 로터스 두 가지의 신규 creature가 나오네요. 월화셋과 같이 패키지 구매를 통해 획득할 수 있고 경매장 이용이 가능하고요. 이 creature 역시 진화를 시켜줄 수 있네요. 정령왕과 로터스 크리처의 능력치 비교표를 보시면 서로 비슷비슷해 보입니다. 로터스 크리처가 로터스 artifact를 착용하게 되면 로터스 raid에서 오 퍼센트 추뎀인 점만 제외를 하면 정령왕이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. 그리고 여기서 알고 가셔야 할 게 로터스 artifact인데요. 아마 로터스 artifact는 패키지로 같이 나오지 않는 이상 로터스 clear 보상으로 나올 확률이 높겠죠. 거기다가 로터스 artifact 역시 기존 artifact처럼 옵션 변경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로터스 artifact를 꼭 사용하실 분들이라면 미지의 이빨을 최소한 십구 일까지는 모아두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사과 보상으로 unique 진화용 creature를 주기 때문에 기존의 정령왕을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굳이 로터스 creature를 구매하실 필요 없이 정령왕을 진 정령왕으로 진화를 시켜주시면 되고, 정령왕이 없이 플레이를 하셨던 무소과금 분들이시라면 열심히 산등성이를 도셔서 얻은 테라로 경매장에서 로터스 크리처 패키지를 구매하시고 그렇게 얻은 로터스 크리처를 unique 진화형 creature로 진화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